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12.3 계엄이 선포된 이후로 1년이 다 돼갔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까지 썩었나 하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되는 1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죽하면 계엄을 선포했을까부터 시작해서 참 많이 힘들었겠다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대통령은 현직에 있을 때 업무만 정지되었는데 경찰들이 3,000명을 풀어서 특수본, 공수처, 국수본 세 기관에서 대통령을 서로 체포하겠다고 난리 법석을 떨었습니다. 그 무능한 거시기 때문에 이 나라가 이렇게 뒤집어진 겁니다. 그런데 이 나라가 하루아침에 뒤집어졌겠습니까? 오랜 기간 동안 이 작업은 시작되었고 지금 완전히 절정에 이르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보면서 아, 사람 하나 잘 못 키우면은 이런 꼴을 당하구나 이런 생각을 다시 해봅니다. 박성재 전 장관의 영장실질심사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보냈다는 문자, 사악한 한동훈, 그 말에 모든 게 다 내포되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동훈은 사악합니다. 정말 한동훈은 사악할 뿐만 아니라 싸가지 없는 한동훈, 우리는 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한동훈이 얼마나 싸가지 없고 사악하냐면 여기저기 다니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도움을 하나도 받지 않았다고 말하던 것을 보았습니다. 오히려 윤 대통령이 지 덕을 많이 봤다고 합니다. 지가 보고서나 모든 것을 다 올리면은 윤 대통령이 그를 보고를 하고 그 자료를 썼다고 하거든요. 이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어느 사회에서나 밑에 사람이 써주면 위에 사람이 보고를 하고 이게 체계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가 써준 거 윤석열 대통령이 보고만 했다고 지는 덕을 하나도 안 봤대요. 그렇게 모든 사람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느 직장에 들어가도 그 사람은 그 보고서를 쓰고 그 보고서를 상사들은 또 그 위에 보고를 하고 이게 체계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싸가지 없는 한동훈, 사악한 한동훈은 지 덕을 윤석열 대통령이 오히려 더 봤다고 떠버리고 다닌 겁니다. 우리가 기업에 취직을 했을 때 기업에 들어가도 그러잖아요. 밑바닥부터 시작해서 쭉 올라가면 모든 보고는 그렇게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다 성공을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가장 큰 단점은 사람을 못 알아봤다는 겁니다. 저 싸가지 없고 사악한 한동훈이를 법무부 장관을 시켜놓으니까 윤석열 대통령 뒤통수를 때린 겁니다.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아마도 법무부 장관일 때도 몰랐을 테고 비대위원장일 때도 몰랐을 겁니다. 저 사악한 한동훈이를 비대위원장 되면서 사악한 한동훈이 발톱을 드러낸 게 아닐까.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이 어쩔 수 없이 좌파인가 보다. 김건희 여사가 우리는 노사모야 했을 때 모든 걸 판단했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모든 화살이 윤석열 대통령한테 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좌파이기 때문에 그 근본은 못 벗어나구나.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을 수사도 하지 않고 김정숙이 그렇게 세금을 많이 써서 온갖 사치를 다 부렸는데도 조사를 하지 않고 모든 화살은 윤석열 대통령한테 갔는데 그 조사를 안 한 거는 한동훈과 이원석이었다는 거 얼마나 한탄스럽겠습니까? 그 인간들이 윤석열 대통령 말도 듣지 않고 지기들 멋대로 사건을 뭉개버리고 우리들한테 한을 심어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한동훈이 보수인 척 국힘에 남아서 저렇게 싸가지 없이 하는 거 도저히 용서가 안 됩니다. 지금도 한동훈이라면 줄줄줄 빠는 인간들이 있는데 저는 그런 인간들이 정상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기본이 안 되고 정말로 한동훈이는 기본이 안 된 인간입니다. 20몇 년을 키워왔고 봐왔다는 윤석열 대통령이 결국은 사악한 한동훈 이런 말을 썼겠습니까? 그런 사악한 한동훈이를 보고 있었을 때 윤석열 대통령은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사악한 한동훈이는 제껴두고 직접 재판에 임해서 신문도 하고 증인들을 몰아세우기도 하고 그러면서 진실을 스스로 밝혀내고 있습니다. 그게 현재는 윤석열 대통령식의 투쟁인 것입니다. 우리는 투쟁하는 윤석열 대통령을 보고 있습니다. 그 대통령을 보면서 힘을 얻고 있습니다. 사악한 한동훈 같은 인간들은 앞으로 다 정리를 해야 그나마 대한민국이 살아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